2025년형 현대 그랜저 세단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프리미엄 세단의 정수를 보여주는 모델로 혁신적인 디자인과 첨단 기술, 안락한 승차감을 고루 갖춘 차량입니다. 7세대 그랜저의 페이스리프트 모델로 출시된 2025 그랜저는 현대자동차의 최신 디자인 철학인 Sensuous Sportiness를 한층 더 세련되게 반영하고 있으며 고급스러움과 미래지향적인 요소를 절묘하게 조화시킨 것이 특징입니다. 전면부는 수평형 LED 라이팅 시스템과 parametric dual 패턴 그릴이 어우러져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전장 5035mm의 대형 세단으로 플래그십 모델답게 넓고 안정적인 자세를 갖추고 있으며 슬림한 주간주행등과 일체형 그릴 디자인이 인상적인 첫인상을 제공합니다. 측면 라인은 유려한 곡선과 절제된 캐릭터 라인을 통해 클래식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동시에 전달하며 후면부는 수평형 LED rear lamp와 심플한 엠블럼 디자인으로 정제된 인상을 완성합니다. 실내는 더욱 고급스럽고 미래지향적인 구성으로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12.3인치 클러스터와 12.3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연결된 파노라믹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눈에 띄며 무드 조명, ambient light, 그리고 천연 나파 가죽과 우드 트림이 조화를 이루어 마치 고급 라운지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줍니다. 여기에 후석 승객을 위한 넉넉한 legroom과 마사지 기능이 탑재된 시트 옵션 등 동급 최고 수준의 편의 사양이 적용되어 탑승자 모두에게 편안한 주행 환경을 제공합니다. 파워트레인 역시 다양화되어 소비자 선택폭을 넓혔습니다. 2.5리터 가솔린, 3.5리터 가솔린, 하이브리드 모델이 제공되며 각각 정숙성과 효율, 퍼포먼스를 균형 있게 구현하고 있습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은 전기 모터와 엔진의 조화를 통해 연비는 물론 친환경성도 강화되었으며 도심 주행에서 더욱 쾌적한 드라이빙을 제공합니다. 서스펜션과 정숙성에 대한 세밀한 조율을 통해 그랜저는 고속 주행은 물론 저속에서도 부드럽고 안락한 승차감을 유지합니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고속도로 주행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등 다양한 ADAS 기능이 기본 또는 선택 사양으로 제공되어 안전성과 운전 편의성을 모두 만족시킵니다. 특히 차량 내부에 탑재된 AI 기반 음성인식 기능과 차량 내 OTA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기능은 미래형 차량의 기준을 제시합니다. 2025년형 그랜저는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에게 감성적 만족감을 제공하는 공간으로 진화했습니다. 세련된 디자인, 첨단 기술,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그리고 풍부한 안전 및 편의 사양을 두루 갖춘 2025 현대 그랜저는 대한민국뿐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서도 프리미엄 세단의 새로운 기준으로 자리매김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실용성과 품격을 모두 중시하는 운전자에게 2025 그랜저는 더없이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